이 시간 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으로 함께합니다. 오늘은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더글로리처치 박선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삶의 거룩한 지표가 되는 귀한 말씀 함께 하시죠.
오늘은 갈라디아 5장 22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최고의 법 사랑에 대하여 나누겠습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본문은 이 사랑을 최고의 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엔 모든 것이 녹아 있습니다. 사랑하면 모든 것이 풀리게 됩니다. 사랑의 원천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 당신의 사랑을 녹여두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울 때는 십자가 앞에 나가면 됩니다. 그 십자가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심정을 엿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아낌없이 사랑을 베푸시고 우리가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고 그 사랑을 깨달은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말세 현상 중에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한다고 디모데후서 3장 2절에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때를 고통의 때라고 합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는데 왜 고통스러울까요? 그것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면 정작 진정한 기쁨과 평안이 없기 때문이 아닐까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다. 호세아서에 보면 자기를 떠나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멜과 같다고 합니다. 고멜은 부도덕한 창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호세아 선지자에게 그녀를 아내로 맞이하라고 하십니다. 고멜은 쉴 새 없이 다른 남자를 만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가서 아내를 데려오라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게 하십니다. 호세아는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서서히 깨닫게 됩니다. 이 사랑을 깨닫는 데서 사랑은 시작됩니다. 사막을 지나가던 한 경비행기가 폭풍을 만나 추락하게 되었습니다. 그 경비행기 안에 한 사업가의 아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수색대가 며칠 만에 비행기의 잔해와 비행사의 사체를 발견하였습니다. 그 사업가는 일단 자신의 아들이 살아있다고 생각하고 먼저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제 아들이 살아있는지 살았으면 어디에 있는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저와 제 아들을 도와주십시오.
기도를 끝낸 후 그는 수백만 장의 전단지를 사막에 뿌리기로 했습니다. 마침 그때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지금 아이는 가정과 부모로부터 격리되어 있기 때문에 고독감을 가장 많이 느낄 것입니다. 라고. 그래서 그는 내 아들아, 아빠는 너를 사랑한다 라고만 써서 전단지를 뿌렸습니다. 며칠 후 극적으로 구조된 아들은 아버지에게 달려와 안기며 말했습니다. 아빠, 제가 사막에서 탈진했을 때 그 전단지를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빠가 나를 사랑한다. 그렇다면 아빠는 반드시 나를 찾아올 것이다. 용기를 가지고 버티자 라고 다짐하면서 힘을 내었어요. 사랑의 힘은 참으로 대단합니다. 아버지의 눈물의 기도와 사랑이 있었기에 아들은 살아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버지의 사랑보다 크고 위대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드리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깨닫고 그 사랑에 힘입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삶의 거룩한 지표가 되는 귀한 말씀이었습니다. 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더글로리처치 박선관 목사님의 말씀 들으셨습니다.